이 과학수사에 대해서 경찰보다 더 자부심이 있는 대검에서 기초수사도 안 해놓고, 안 한 게 아니죠. 고의적으로. 애초에 대검 과학수사부장 검사장과 검찰총장이죠. 이 사실을 보고받고 거기서부터 잘못된 겁니다. 지금 엠원 우리 압수계 이 수사 담당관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위증해가지고 고초를 겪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. 지금 근데 어떡합니까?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지금 이 박건욱 부장검사, 최재현 부장검사는 특수직무유기 특가법상 입건해야 됩니다. 당장. 이 국회 나가는 순간 체포해야 됩니다. 체포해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무슨 검사입니까? 무슨 검사입니까? 아, 들어도 되겠습니까? 이 과학수사에 대해서 경찰보다 더 자부심이 있는 대검에서 기초수사도 안 해놓고, 안 한 게 아니죠. 고의적으로. 애초에 대검 과학수사부장 검사장과 검찰총장이죠. 이 사실을 보고받고 거기서부터 잘못된 겁니다. 지금 엠원 우리 압수계 이 수사 담당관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위증해가지고 고초를 겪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. 지금 근데 어떡합니까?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지금 이 박건욱 부장검사, 최재현 부장검사는 특수직무유기 특가법상 입건해야 됩니다. 당장. 이 국회 나가는 순간 체포해야 됩니다. 체포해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무슨 검사입니까? 무슨 검사입니까? 아, 들어도 되겠습니까? 이 과학수사에 대해서 경찰보다 더 자부심이 있는 대검에서 기초수사도 안 해놓고, 안 한 게 아니죠. 고의적으로. 애초에 대검 과학수사부장 검사장과 검찰총장이죠. 이 사실을 보고받고 거기서부터 잘못된 겁니다. 지금 엠원 우리 압수계 이 수사 담당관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위증해가지고 고초를 겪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. 지금 근데 어떡합니까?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지금 이 박건욱 부장검사, 최재현 부장검사는 특수직무유기 특가법상 입건해야 됩니다. 당장. 이 국회 나가는 순간 체포해야 됩니다. 체포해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무슨 검사입니까? 무슨 검사입니까? 아, 들어도 되겠습니까?